잠시 후 성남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삼백 미터 앞 성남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일 킬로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성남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안녕 여러분. 세 명 오면 다시 시작할게요.
오백 미터 앞 좌측.
Hi. 전화가 와서 끊어졌네. 어느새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강연을 많이 했는데 겨-, 강연을 많이 했는데 오늘은 역대급으로 집중이 안 됐던 강의예요. 제가 강연 좀 오버 못해서 한 백 번 했거든요. 백 번 중에 제일 거의 최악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유야 여러시겠지만 제가 머리가 복잡한 거, 그러니까 집중을 못했다라는 얘기죠. 집중이 안 되면 결국 아무것도 안 된다. 롤이랑 똑같은데 여러분도 롤을 하면서 집중이 안 되는 경우 있겠죠, 그죠? 음. 참 스트레스 받는다. 제가 이제 한 여섯 시 정각까지만 하고 이거 라이브 끄도록 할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말만 공부 공부 거리는 게 아니라요. 저는 실제로 하루에 공부를 한 세 시간 이상 합니다. 지금도요. 무슨 공부를 하느냐? 국영수, 어, 국어 수학 공부를 해요. 국어 수학 공부하고 애들 어떻게 가르쳐야 될지 공부를 하고요. 어, 지도하는 공부, 그리고 저의 레벨업을 위한 공부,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하고 있습니다. 저 문제 풀어요. 저도 문제 풀고 지문 분석하고요. 어떻게 가르쳐야 될지 찾고, 유월, 구월 모의고사 당연히 다 풀고. 근데 제가 이제 수학을 포기하려고 합니다. 내가 수학을, 물론 수학 자신 있어. 아직도 수학 못하는 건 아니야. 근데 국어를 더 잘할 것 같아서 수학을 접고 국어만 하려고 합니다. 하, 유튜브라는 게 참, 아, 제가 오늘 집중을 잘 못해요, 지금. 지금 막 이지랄 하고 있는데, 원래는 강의를 하면서 이렇게까지 집중이 안 되지 않는데 오늘 집중이 되게 안 되네요. 운전은 예, 저희 밴댕이가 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감독만 하면 돼요. 지금 여기가 어디야? 수도권 제일 순환도로.
하... 아, 그리고 제가 앞으로 이 주 내로 국어 강의를 오픈할 겁니다. 비문학 초보, 그러니까 완전 노베이스부터 올라가는 강의를 할 건데, 이 강의를 들으면 누구든 무조건 이 등급까지 올라갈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 확실해요. 무조건. 무조건 할 수 있다. 음, 못하지 않는다, 절대. 못할 리가 없다. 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 계속 전화가 와네, 오네요. 죄송합니다. 계셔 주시는 분들 누군지 모르지만 감사드립니다. 운전은 끊임없이 저희 에마가 해줄 예정이고, 여섯 시까지만 할 거예요. 여섯 시까지만. 여섯 시까지만 만약에 여러분이 질문 있으면 질문 편하게 답해드리고 그냥 넋두리 풀겠습니다. 제가 사실은 이 얘기를 몇 번을 했는데, 씨알피에스 얘기요. 몇 번을 했는데 직접 눈으로 본 사람이 아니면 안 믿더라고. 어, 제가 정말 심각하게 씨알피에스를 앓았던 적이 있어요. 그 씨알피에스 팍 확진을 받진 않았어. 확진 받진 않았어요. 근데 그때 그 쉽게 말하면 의증이죠. 씨알피에스 의증. 왜냐면 저는 군대 병원에서 수술을 했고, 그 군병원에서 수술한 결과를 그 수술이 잘못돼가지고 제가 아팠던 거니까 그때 봤던 친구들은 다 기억해. 저랑 아직도 연락하는 친구가 있거든요. 제가 막 걷지도 못하고 막 다리에서 불난다 그러고 아, 다리 발목 끊어질 것 같다 그런 얘기하고 바지도 제대로 입지 못하다가 중환자실로 가는 걸 목격했던 친구가 있습니다. 그 친구는 제가 재활을 해내는 걸 보고 정말 미쳤다고 얘기를 했죠. 그 친구 해병대였는데 저는 일반 육군이었고, 어, 그 친구가, 그 친구가 정말 저한테 와, 미친놈이라 그랬습니다. 씨알피에스가 제가 받았던 그 군의관이 사실 좀 싸, 돌팔이 새끼예요. 이름도 아직 예, 있고 이름 치면 나와요, 네이버에. 음, 참 그래도 명예훼손이 될 수 있으니까 얘기 안 하겠는데, 그 사람한테 수술을 받았던 사람들이 문제가 많았어. 그 당시에도. 그 당시에도 그 군병원에 그 사람한테 수술을 받아서 병신된 사람이 몇 명 있었어. 그래서 소문이 있었어요. 그 사람한테 수술을 받으면 안 된다. 근데 나는 어차피 그때 걷지를 못했거든. 제대로 걷지를 못했어요. 다리를 막 질질 끌고 다녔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아 이거 안 되겠다 하면서 제가 수술을 딱 받았는데 <laughs> 내가 그 꼴이 난 거야. 내가 이제 제대로 걸을 수, 걸을 수는 당연히 없지. 아프니까. 근데 움직일 수는 있어. 아플 뿐. 신경을 건드린 거야. 신경을 건드려가지고 신경이 불에 타게 됐죠. 불에 타면서 진짜 너무너무 아팠어. 진짜 엄청나게 힘들었어. 그 씨알피에스라는 거를 무물보에도 나왔죠. 무물보에도 나오고 인간극장에도 나오고 했는데 그 씨알피에스 고-, 환자들의 고통. 그게 끝이 아니야. 실제 응급실에 가보면요, 씨알피에스 환자들이 진짜 많습니다. 왜 많아? 에이, 이 진통제 좀 놔달라고. 저는 항상 그 약을 달고 살았고요. 어, 이름을 지금 까먹었어. 안 먹은 지 오래됐어. 안 먹은 지 한 이, 삼 년 가까이 됐거든요. 근데 익셀이랑 그리고 아, 뭐 세 개 있는데 제가 네 개의 진통제를 항상 먹고 살았습니다. 그 진통제를 안 먹으면 아파. 다리가 막 불에 타 다시. 그래서 그 진통제를 먹으면서 운동을 안 하면 또 아파요. 그걸로 제가 버텨오면서 운동을 해서 재활을 해냈죠. 결국은. 운동을 해서 재활을 해냈는데 완전히 제가 거짓말 치는 것 같이 보여요. 저도. 저도 제가 구라치는 것처럼 보여요. 이 말을 내가 딴 사람한테 들으면 구라치는 것 같다고 느낄 것 같아요. 왜 자꾸 나한테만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나도 사실 그게 궁금하거든요. 왜 자꾸 너한테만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냐. 나도 모르겠어. 군대 하다가, 군대에서 축구하다 다치질 않나. 축구에, 축구하다 다쳐서 수술했는데 수술해서 신경을 건드리지 않나. 신경을 건드려서 씨알피에스가 생기질 않나. 씨알피에스가 생겨서 그거를 재활까지 해냈다니. 뻥 같잖아. 근데 일단 뻥 아니고 내가 해봤잖아. 난 내 스스로 알잖아. 내가 구라 아니라는 걸. 씨알피에스가 오고 나서 그걸 이기는데 진짜 엄청나게 힘들었어요. 정말 너무너무 힘들었어. 말도 못할 정도로 힘들었어. 재활 훈련을 하면은 운동을 해야 돼요. 운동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고 아파 죽겠는데 가만히 있어도 아픈데, 그러니까 여러분 화장실 가면 화장실에 오래 앉아 있으면 다리가 막 저린 거 있죠. 그 정, 그 느낌이 훨씬 더 강해진다고 생각을 하면 돼. 화장실에 가서 다리를 탁 닿으면, 땅에 닿으면 어때? 엄청 아프죠. 사실 그 뭐 간지럽다 이런 이상한 느낌이 들잖아. 그게 아니라 그게 불타는 느낌으로 바뀌는 거야. 불타는 느낌으로 바뀌어가지고 그게 다리를 못 움직이는 게 되는 거야.
그러면 당연히 못 걷겠죠. 너무 아파서. 엄청나게 아픕니다. 그냥 어, 어느 정도냐면 저는 이걸 하고 나서 신경치료를 했는데, 이빨 신경치료를 했는데 누구든 다 아는 고통이잖아. 신경치료는 아프다는 거 알죠? 그죠? 신경치료 하나도 안 아팠어. 신경치료가 하나도 안 아팠어. 왜냐면 씨알피에스를 해봤거든. 씨알피에스 정말 죽도록 아팠거든요. 정말 엄청나게 아팠거든. 그냥 한번 딱 발이 닿으면 입을 다물고 있어도 신음이 새어나오고 눈물이 막 쭉 흘러. 너무 아파서. 그리고 막 눈 흰자, 눈, 눈동자 막 뒤로 넘어갑니다. 너무 아파서 소리도 못 질러. 하면서 막 눈이 막 뒤로 넘어가 이렇게. 입에 거품 막 물고. 그렇게 저기 재활 훈련을 했거든요. 재활 훈련을 그렇게 하면서 결국은 제가 이겼죠. 지금은 제 씨알피에스가 없으니까. 지금 그거 아무것도 없어. 지금은 전혀 상관이 없어요. 몸도 완전 괜찮고 지금은 정상인입니다. 아, 물론 가끔 아파요. 가끔 아플 때는 정말 많이 아픕니다. 그럴 때는 또 약을 먹어야 돼. 그래도 이게 어디야. 이 정도로 살 수 있는 게 어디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드릴 말씀이 그거예요. 씨알피에스도 이겨냈는데 내가 뭐 잘나서 씨알피에스를 이겼겠어? 잘났으면 씨알피에스 안 걸렸겠지. 안 그래요? 운이 좋으면 씨알피에스 안 걸렸겠지. 그렇다고 씨알피에스를 이겨내지 못하신 분들이 뭐 의지가 없다, 그게 아니야. 그거는 사실 보통 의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저도 정말 정말 운이 좋았다고밖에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언제까지 해야 될지 모르는 그 투병 생활을 삼 개월 동안 재활을 했는데 삼 개월 뒤에 진짜 거짓말처럼 없어졌어. 말이 안 되잖아. 그냥 순식간에 싹 사라졌어. 그냥 서서히 줄어든 게 아니라 어느 날 아침에, 그날 밤까지 정말 너무너무 아팠는데 다음날 아침에는 없어지더라고. 어, 저도 그때 너무 이해가 안 됐어. 어? 이, 이렇게 없어진다고? 이렇게 거짓말처럼 없어진다고? 그리고 나서 얼마 안 돼서 뭐 재활을 계속 했지만, 운동을 계속 했지만, 그러고 제, 전역을 했죠. 어, 군의관이 그때 정말 문제가 많았어. 군의관. 그 사람이 나한테 너 제대할래? 아니면 자대 갈래? 몸이 그런데 씨발 자, 제대를 하래. 몸이 그런 상태에서 자대를 가래. 미친 거 아니야? 네, 몸이 완전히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 상황인데 자대를 가래요. 자대 가서 훈련 받으래. 못 걷는데. 그럼 선택지가 없잖아. 제대해야지. 그걸 제대를 했지.
네, 재검색.
그 제대를 했는데
잠시 후 좌회전 예정.
몸이 계속 안 좋아. 제가 십 년 동안 그래서 계속 아팠어요. 지금도 좀 정상은 아니고. 그런데 국가는 또 보상을 안 해줬어. 국가로부터 보상을 언제 받았냐? 이천십구 년 말에 받았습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
십이 년 걸렸죠. 십이 년. 어, 수술 받고 나서 십일 년. 정말 엄청나게 오래 끌었죠. 그래서 제가 그거를 또 이겨내면서, 이겼다고, 이겼다고는 할 수 없지. 운이 좋았다. 뭐 아무튼 결과적으로는 이겨내면서, 아, 뭐 뭐든 하면 다 할 수 있겠구나. 다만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된다. 시간이 간다고 되는 게 아니야. 시간이 지, 지나는 건 나한테 오히려 마이너스야. 몸에 힘을 빼고 잘해야 돼. 잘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돼. 이겨내기 위해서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돼. 그러면 이길 수 있어. 근데 그게 아니잖아. 못 이깁니다. 저도 사실 그 포기하고 싶었던 데가 한둘이 아니에요. 안 포기 안 하고 싶, 싶었겠어? 엄청 아픈데? 너무너무 아파요. 그거 해보면. 그냥 몸으로 아픈 거야. 공부하기 싫다 이거랑 차원이 달라. 아파. 그냥 가만히 있으면 괜찮아. 그럼 아플래 괜찮을래 골라봐요. 당연히 괜찮을래를 고르겠지. 근데 괜찮을래를 고르면 미래가 없다. 앞으로 평생 그렇게 아파야 된다. 이제 골라봐요. 지금 잠깐 아프고 나중에 괜찮을래? 아니면 지금 계속 좀 덜 아프고 앞으로 계속 이런 고통을 안고 살래?
잠시 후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골라봐요. 어, 쉽지 않아. 그 고르는 거는. 근데 저는 결국 재활을 선택을 했고, 어, 정말 기적적으로 재활이 됐어요.
분기점에서 오른쪽 도로입니다. 첫 번째
그 재활이 잘 안 됩니다. 골든타임도 굉장히 짧고요. 제가 그걸 재활에 성공을 하고
잠시 후 분기점에서 성산대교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사실 공부를 한 겁니다.
첫 번째 오른쪽 도로입니다.
왜냐? 앞으로 몸으로 먹고 살긴 힘들겠다. 아, 이거 몸으로는 진짜 엔간해서 몸으로 먹고 살 수 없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다음 안내지
뭐 방법이 없죠. 몸으로 먹고 살 수 없으면 머리로 먹고 살아야죠. 어떡하겠어. 그래서 공부를 했습니다. 아직도 다리가 따가워요. 아직도 다리가 가끔씩 따갑고요. 운동 안 하면 발끝에서부터 스파크가 튑니다. 그래서 저는 언제 아 이거 좀 있으면 아프겠다 느낌이 와요. 그럼 그때부터 쉬거나 운동을 다시 합니다. 그럼 괜찮아지죠. 그러니까 결국 나는 나를 길들인 거야. 내가 잘나서 그런 게 아니고. 윤기 hi? 윤기 왔어? 아, 갔다 왔지. 지금 저기 강령 갔다가 이제 서울로 돌아가는 중이지.
지금 목감휴게소고 이제 서울로 돌아가는 중이야. 윤기 너 여기 보고 있니? 보고 있으면 댓글 하나 줘봐. 이야기 좀 하게. 안 보고 있는 걸로. 어, 윤기 보고 있네? 승현이도. 그럼 이 두 명 중에 두 명 다 제자구나. <laughs> 윤기야, 너 요새 공부 어떻게 하니? 너 유월 모의고사 성적, 칠월 모의고사 성적 어떻게, 유월 모의고사 성적, 칠월 모의고사 성적 어떻게 나왔어? 공부 계속 하자니까 이거 떼써가지고 말이야 이거. 승현아, 그래 고마워. 안전운전 할게.
일 킬로미터 앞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오백 미터 앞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하... 다른 과목은 다 망했는데 세지랑 한지만 사 등급. 야, 그러면 대학 못 가.
잠시 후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어떡할 거야 너. 국어가 점수가 나와야 되는데. 국어 점수 안 나와?
이 킬로미터 앞 성산대교 방면 왼쪽 직진입니다.
환장하겠네. 공부 안 하지 너. 지금 공부했으면 그 성적이 나올 수가 없는데.
왼쪽 차로로 주행하세요.
그래, 뭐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씨. 무단 찍고 오라 그래서 못 왔다고? 그거 뭐 골 때리는 학원이네. 무단을 찍고 오라 한다니. 아이고. 자, 이거 여섯 시까지 하기로 했습니다. 여섯 시 이후, 여섯 시 딱 정각 되는 순간 바로 끌 거예요.
일 킬로미터 앞 성산대교 방면 왼쪽 직진입니다. 왼쪽 차로로 주행하세요.
너 대학 가겠냐, 윤기야?
오백 미터 앞 성산대교 방면 왼쪽 직진입니다.
네 생각엔 어때? 네가 갈 것 같아?
왼쪽 차로로 주행하세요.
못 갈 것 같아? 이게 원래 좀, 좀 해보면 본인 스스로 알거든.
잠시 후 성산대교 방면 왼쪽 직진입니다.
아, 내가 가겠네? 못 가겠네? 중대 못 갈 것 같아요. 서울예대는 확실히 가능성 있는 것 같아요. 중대는 못 가는 게 아니고 안 가는 거지, 새끼야.
일 킬로미터 앞 분기점에서 왼쪽 도로입니다.
네가 안 간 거잖아. 네가 선택을 그렇게 한 거잖아.
제가 오늘은 라이브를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이제 준비를 제대로 해서 재밌는 라이브 갖고 올게요.
분기점에서 왼쪽 도로입니다.
어차피 저희 스튜디오 다 됐거든요. 아, 윤기야, 저희 나 스튜디오 오픈했어. 우리 스튜디오 와서 사진 좀 찍어라. 찍을 수 있도록 로컬 마련해줄게.
잠시 후 분기점에서 왼쪽 도로입니다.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어, 승현이 뼈 맞았어? 너 맨날 뼈만 맞고 임마. 준비는 똑바로 안 한다. 뼈 맞는 거에서 끝내지 말라고. 자, 이제 여섯 시. 어, 차 바꿨지. 이오공이야, 이오공. 아니, 뭐 내부만 보고 알아? 미친놈 아니야? <laughs> 차에 미쳤어? 오늘 라이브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윤기 겐톡해. 안녕. 어, 승현이도 오늘 고생했어요. 다들 참여해주신 분들 다들 감사하고요. 제가 중간에 막 욕도 하고 그랬는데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저 더 재밌게 해볼게요. 아, 맞다. 나가기 전에 따봉 받고 나가. 따봉 박아요. 지금 따봉 박아주세요. 다섯 명인데 다섯 명 따봉 다 박아주세요. 최소 두 개를 박혀야지. 최소 두 개는 박혀야 될 거 아니야. 어? 따봉 박아주세요. 따봉 바꾸고 갑시다. 좋아, 따봉 세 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재밌게 할게요. 재밌는 얘기, 재밌는 주제, 재밌는 좋은 공간에서 아름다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보도록 해요. 안녕.